안녕하세요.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. 이번에는 마이크로디지탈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레디앙님 안녕하세요. 어, 조금 전에 들어오셨는데요. 그죠? 대표님 마이크로디지털, 에, 마이크로 디지털이겠죠? 그죠? <laughs> 이거 오타나신 것 같은데. 에, 가능할까요? 가능하죠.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음, 우리가 주가를 분석하는 것은 가지고 있다면 잘 팔기 위해서, 그러니까 시, 이익 실현을 잘 하고 나오기 위해서, 또 하나는 에, 그 종목을 아직 진입하기 전인데 잘 분석해서 좋은 가격에 사볼까, 뭐 요런 생각 때문에 주가를 분석을 하겠죠. 그죠? 에, 자, 그런데 그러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엔 주식을 사고 파는 것은 가격을 가지고 사고 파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회사가 에, 어떤 실적을 냈는지, 결국엔 회사라고 하는 건 남는 장사를 잘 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니까요. 그리고 그 남는 장사의 폭이 점점 넓어지고 우상향으로 잘 발전해 나간다면 당연히 그거에 따라서 주가는 우상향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죠. 그래서 기업 가치의 성장과 더불어 실적을 계속 낸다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기업이 성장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그런데 에, 꼭 그런 것만은 아니죠. 그 회사가 남는 거 족족 그 배당을 해서 나눠 먹으면 회사는 에, 계속 뭐가 될까요? 에, 정체가 되고 에, 배당 수익만 계속 유지가 되면 에, 뭐 그래도 될 수 있잖아요. 여러 가지 경영이라고 하는 부분이 또 남아 있고요. 그래서 에, 주가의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어느 하나의 특징적인만 가지고 또 올라가고 그런 건 아니죠. 또 어떤 회사는 그 회사를 키우기 위해서 뭐 배당은 안 하고 알앤디 투자를 계속해서 기술 개발해 나가면서 회사의 외형적인 확대, 그러니까 뭐 공장도 더 짓고 사람도 더 잘 뽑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투자의 개념으로 들어가게 되면 또 나중에 이렇게 다 이 회사를 잘 경영해서 나중에는 크게 성장할 수도 있겠다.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러다 중간에 상황이 또 바뀌어갖고 또 주가, 에, 그 회사의 또 에, 내용이 또 달라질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어떤 고정적인 생각을 하기에는, 주가를 판단하기에는 조금 위험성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하는 것을 미래 가치에 대한 현재 시점에서의 베팅이다, 뭐 이렇게 정리를 하기도 하는데요. 디지털, 마이크로 디지털을 이제 천천히 한번 그런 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. 뭐 요거는 황 대표의 생각이니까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니까 그냥 참고상으로만 들어주세요. 일단 마이크로디지탈 주가의 흐름을 먼저 봐볼게요. 봤더니 에, 왼쪽 위에가 월봉인데요. 이 자리가 황 대표 눈에는 좀 두드러지게 보입니다. 이만 육천 원이라는 가격대가 좀 두드러지게 보이는데요. 이 얘기는 에, 이 회사가 이천십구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 올해 들어오면서부터 이만 육천 원이라는 가격에서 계속 저항을 받았어요. 그죠? 계속 저항을 받았는데 에, 이 자리를 올라가 삼만 팔천 원까지 가긴 했으나 안착은 하지 못하고 다시 주가가 미끄러 내려져 옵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에, 마이크로 디지털이라고 하는 이, 이 종목의 에, 주가 가격을 극복해야 될 과제가 남은 게 이만 육천 원, 이만 팔천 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죠? 에, 여기를, 에, 그래서 이렇게 한번 줄을 쳐볼게요. 왼쪽 위에 거는 일봉, 아, 오른쪽 위에 그죠? 왼쪽 위에는 월봉, 그 다음에 왼쪽 아래는 주봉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에, 공이 똑같은 자리 이만 육천 원, 팔백 원대를 이렇게 줄을 쳐볼게요. 에, 그래서 이 회사가 이만 육천 원, 팔천 원을 넘기기 위해서는 어떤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, 현재는 이제 그런 모멘텀이 앞으로 있을지, 뭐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자는 거죠. 어쨌든 이만 팔천 원, 음, 이만 육천 원대에서 이만 팔천 원은 극복해야 될 가격대다. 자, 그 다음에 이 주가는 음, 작년 중순서부터 이렇게 보게 되면 올려놓고 요 가격대를 올려놓고 지지를 했었어요. 그죠? 여기가 이제 그 이천이십일 년, 아, 이천이십 년 작년 팔월과 한 칠월 사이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올해 들어와서 이월 달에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이 가격대가. 그래서 여기 이 가격대 얼마냐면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대 가격인 것 같아요. 여기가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. 이 가격. 그러니까 위에는 위쪽으로 올라왔을 때는 이만 육천 원, 이만 팔천 원에 대한 저항이 있고, 아래쪽에서는 한 만, 음, 다시 한번 보게 되면 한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 이 가격대 지대가 있음을 알 수 있죠. 그죠? 에, 따라서, 에, 따라서, 어, 이 에, 마이크로 디지털은 이 안에 갇혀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올라오면은 이 가격대를 극복해야 될 것 같고, 그죠? 넘어가지 못하면 여기서 반등을 하거나 다시 이 자리를 꺾이면서 저항으로 작용하면, 예, 주가는 빠질 수도 있다라는 판단이 듭니다. 현재. 그래서 지금 만 칠천구백 원인데 아래쪽에서는 조금 더 밀릴 수 있겠다. 그럼 여기 보시면 에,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밀릴 수 있겠다. 반등을 한다 하더라도 저항이 있고, 에, 그러면 신규 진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현재 만 칠천구백 원이니까 삼, 사천 원은 아직도 하락으로 더 내려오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그 자리에서 도전해볼 만하다 할 수 있는 거고, 반면에 갖고 계신 분이라면은 약간 불안불안하죠. 에, 그리고 에, 왼쪽에 보게 되면 그 주봉의 우상향으로 흘러가는 이 흐름을 깨고 있었죠. 지금 현재 깬 상태가 놓여있기 때문에 반등을 한다 그러면 위쪽의 저항이 이만 원 내지 이만 천 원대의 저항이 있음을 알 수 있죠. 이렇게, 그죠? 예, 추세적 지지가, 추세적 지지가 여기 이만 천 원, 이만 이천 원의 저항이 생겼다라는 거죠. 이렇게, 이렇게, 그죠? 이렇게.
에, 따라서 이만 천 원, 그죠? 여기가 저항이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올라오면 이만 천 원의 저항도 있고 이만 육천 원, 이만 팔천 원에도 저항이 있다라는 거죠. 밑으로 내려오면 에, 만 삼천 원 내지 만 사천 원의 지지대가 있고요. 그럼 그동안에 마이크로 디지털이 만들어 놓은 중요 가격대는 저런 자리에서 지지, 저런 자리에서 저항일 수 있다는 거죠. 먼저 그래서 가격을 가지고 결국엔 사고 파는 거기 때문에 가격 분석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이제 올라오게 되면 왼쪽에 주봉을 봤을 땐 여기 이만 천 원대가 온다면, 만약에 와주면 여기서 혹시 갖고 계신다면 비중을 줄여주는 게 어떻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만약에 신규 진입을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을 좀 기다렸다 하는 게 어떻겠나 생각됩니다. 갖고 계신 분은 반등해줬을 때 그 뭐죠? 에, 비중을 줄이거나 좀 잘라주고 이만 천 원대, 그리고 나머지는 이만 육천 원, 이만 팔천 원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. 이거 넘어가면 한 번 더 나는데, 이게, 이게 각각 저항이니까 저항대에서 한번 에, 멈칫거리면 던지고 나오거나 비중을 줄이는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신규 진입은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까지 더 내려왔을 때, 그러니까 조금 천천히 하는 게 낫겠죠. 조금 천천히 하는 게. 자, 그래서, 그래서 우리가, 에, 마이크로 디지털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. 요런, 요런 지금 설명드렸던 다시 한번 만 삼천 원, 그리고 만 사천 원, 요 자리. 근데 이 자리가 어디서 왔냐라고 물으면, 어디서 왔냐라고 물으면은, 에, 다시 한번 이 전저점이었던, 그죠? 이 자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에, 작년서부터 지지했던 자리니까요. 그죠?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. 이렇게 여기만 안 깨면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흐름상 저항이 생겼는데 거기가 만 이천 원, 에, 아니 이만, 이만 천 원, 이만 이천 원 그 사이가 되고요. 한 번 더 올라오면 여기 에, 이만 육천 원, 이만 팔천 원대가 이렇게 헤드앤숄더의 저항값으로 잡아오는 거죠. 그러니까 얘는 지금 올라오면 저항이 하나, 아, 두 개, 세 개 이렇게 있는 거고, 내려오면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 지지가 있다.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런 가격대를 참고 삼아서 지지 저항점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. 자, 우리가 주가 분석을 할 때 이렇게 차트만 갖고 얘기할 수 없으니까 기본적인 실적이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. 에, 재무정보를 보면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보다시피 어떻습니까? 위태위태합니다. 그죠? 작년 구월과 십이월, 그리고 올해 삼월과 유월에, 그러니까 후반기죠. 후반기와 전반기 나눴을 때 조금 늘긴 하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상당히 위태위태합니다. 그죠? 그러면 일단 기본적 내용을 봤을 때는 내재적 가치, 즉 실적이라고 하는 부분이 급선무가 될 거죠. 이게 이제 끌어올려줘야 뭐 저기 되게 기본을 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, 그런 부분들이 약해니까 주가가 최근에 들어와서 강하게 내려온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
그 다음에 연간 실적 보기, 연간 실적 보면 사십칠억, 삼십구억, 이십삼억인데 에, 주는 추이죠. 그 다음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굉장히 눈덩이처럼 안 좋죠. 그러니까 이, 이 종목이, 이 종목은 실적이나 이런 내용을 기본적으로 실적 모멘텀에서는 이 흐름마저 깼어요, 주가가. 그죠? 그렇다는 얘기는 더더욱 이만 천 원대까지 와주기만 해도 어떻게 보면 고맙지 않겠나. 지금은 그래서 보니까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 일단 와서 돌릴지 여부, 아니면 지금 거래가 많았던 만 원대까지 밀릴지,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. 이러면은 실적이 지속적인 상태에서 약간 황 대표가 얘기 드린 거 있죠? 어떤 거? 이 대흐름을 깼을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. 그래서 깨고 나서 저항을 맞고 이기지 못하면 주가는 하락으로 돌아서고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는 얘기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역배열 상태에서 저항값, 즉 저항값이 지지값, 지지값이 저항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더 위험하다. 그죠? 그러다 마이크로 디지털은 신규 진입은 신규, 신규 진입은 신중에 신중에 기해서 판단, 그 자리가 만 사천 원, 만 삼천 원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이만 천 원대까지 일단 가서 거기서 이제 비중을 줄일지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어떤 이야기가 오가는지 볼까요? 음, 시스템 최, 네, 국내 최초, 어, 엔에프, 엔에프, 아니, 엔이에프, 어, 피씨알 시스템 공동 개발, 나노 종합기술원, 마이크로 디지털, 뭐 이런 거 나오는데요. 음, 뭐 크게 이 회사가 악재가 될 만한 이야기, 호재가 될 만한 이야기는 그렇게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예, 모멘텀 자체가 강한 모멘텀이 좀 없어 보이죠. 그래서 주가를, 주가의 흐름을 바꿀 만한, 예, 그런 거는 예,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. 마이크로디지탈 코로나 항체 진단 키트, 유럽 인증 획득, 뭐 이런 거는 예, 그렇고요. 어. 자, 어쨌든 마이크로 디지털이라고 하는 그 이 회사를 놓고 막 그 뭐랄까요, 이렇다 저렇다 얘기가 없다라는 것은 모멘텀도 부족하다는 얘기고, 반대로 말하면 또 어, 뭐 부식부족거리는 소리 또 안 난다는 거죠. 자, 그럼 있는 대로 그대로 판단해보면 마이크로 디지털은 이런 것 같습니다. 일단 대추세가 깨졌어요. 근데 실적이 그다지 좋지가 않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반등해주면, 에, 반등해줬을 때 이만 천 원대까지 반등해준다면, 갖고 계시다면 어떻게? 에, 비중을 줄이거나 에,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고, 신규 진입을 노린다고 했을 때는 여기 지지하는 뚜렷한 부분이 나오니까 만 삼천 원 내지 만 사천 원 기다렸다가 여기 접근하는 게 어떻겠나. 이런 거는 제일 좋은 방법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 저항값을 다 돌파시켜 놓고요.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매집의 흔적을 남겨놓고 돌파시켜 놓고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면 저는 이런 데를 좋아하죠. 왜냐면 손절도 짧아지고 대응이 굉장히 빨라지고 명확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. 물론 이제 주식시장에서 어떤 그 가격이나 내용, 그다음에 매매하는 스타일 다 다른 거죠. 그죠? 다 다른 거죠. 저는 이제 가격의 기준이 왜 중요하냐고 물었을 때는 당연히 사고 파는 흔적이니까, 흔적이니까 그 자리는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겠죠. 그래서 의미 있는 자리를 확인하고 변곡이라는 말을 제가 자주 쓰는 이유도 거기 있습니다. 따라서 마이크로 디지털은 우상향으로 돌아가는 변곡이 만들어질 가능성 있는 자리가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대라는 거고, 오히려 돌파시켜 놓고 지지 확인을 할 때는 이미 이만 육천 원, 팔천 원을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죠. 따라서 지금은 현재 상황에서는 파동의 범위가 이 자리를 깨기 어려울 것이고 이 이만 육천 원, 팔천 원도 깨기 어려울 것이다. 그러니까 중간에 끼어 있다라는 거죠. 자, 이런 점 참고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갖고 있다면 이만 천 원 넘어가면 무조건 비중을 줄여줄 것 같고요. 에, 신규 진입은 만 삼천 원과 만 사천 원을 지지한다 하더라도 상당히 신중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따라서 음, 어설픈 것보다는 차라리, 그죠? 에, 이 종목보다는 다른 종목 좋은 거 많잖아요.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는 게 낫겠죠. 주식 경험 중에 가장 중요한 건 그거죠. 주식하고 사랑에 빠지지 마라. 그죠? 예, 예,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마이크로 디지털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 지지 여부하고, 만약 이탈하면 에, 비중을 줄이거나 잘리고, 그죠? 잘라버리고, 그 다음에 이만 천 원까지만 와준다면 비중을 줄이는, 예, 예, 그런 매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참고사항으로만 들어주시고요. 종목 추천하는 거 아니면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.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